뭐야?
아우,
왜 저래?
너 내가 그럴 거면 집 나가라고 했지? 어?
시작부터 세다.
학교 끝나고 잠깐 떡볶이 먹으러 간 건데.
아, 떡볶이고 뭐고! 너 내가 6시 전에 들어오라고 했어, 안 했어?
6시는 너무 이르다.
민지야, 아빠한테 잘못했다고 해.
무서운 아빠네.
나 진짜 떡볶이만 먹고 바로 왔단 말이야. 애들이 노래방 가자고 해도 난 안 가고 바로 왔다고.
그래도 6시 넘어서 아빠가 화나신 거잖아. 아빠 성격 알면서.
아, 너무 엄하시구나.
너무 엄하면 또 안 돼.
저러면 또 엇나가더라고.
엇나가죠. 너무 억압하면.
학생이 말이야. 이런 거 들고 다니니까 정신이 빠지는 거야. 어?
근데 요즘 학생들 다 하는데.
아빠!
너 이게 어디서 아빠한테 눈 똑바로 뜨고 대들어? 너 이 집에서 살고 싶으면 앞으로 6시 전까지 들어와. 알겠어?
어휴.
아, 머리는 쥐어 뜯긴 건가? 아버지한테?
민지야, 얼른 정리하고 쉬어. 엄마가 미안해. 여보!
아, 안쓰럽네.
초등학생 때부터 이어지던 아빠와의 갈등.
초등학교 때부터.
좀 오래됐구나.
그러게 말이야. 좀 심한데.
전 이 집에서 하루빨리 탈출하고 싶었어요. 그러던 중 중학교 3학년 방학 무렵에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무슨 시련이 찾아왔을까?
그렇게 좋아?
응. 맨날 먹고 싶었는데 버스 타면 남는 돈이 없어서 못 먹었거든.
용돈도 많이 못 주고 미안해.
형편이 막 여유롭진 못한가 봐요.
엄마 일하느라 바쁜 거 알아. 괜찮아. 엄마도 얼른 드셔.
그래.
나도 딸이랑 저렇게 데이트하는 게 제일 좋은데.
민지야.
할 얘기가 있으신 것 같아.
우리 민지 처음 봤을 때 생각난다.
처음 봤을 때?
봤을 때?
엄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왜?
넌 엄마 배로 낳은 아이가 아니야.
뭐라고?
민지가 돌쯤 됐을 때 우리 집에 왔어.
저 나이에 알고 감당하기에는 너무 너무 벅차다.
그래도 엄마가 진짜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아, 그리고 또 가슴으로 낳는 자식이 있잖아요.
그럼요.
내가 입양하라고?
아이고.
엄만 널 많이 사랑하지만 아빠 성격이 원래 그러니까 네가 좀 참아줘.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아빠가 그랬구나 싶었어요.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된 후 아빠와의 감정의 골은 더더욱 깊어졌고 전 엄마의 도움을 받아 독립해 혼자 살게 되었죠.
집을 나갔구나.
아, 너무 어리다.
입시도 포기한 채 여러 아르바이트를 거치던 전 곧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자, 어떤 꿈이죠?
바로 저만의 음식점을 차리는 거였죠.
아, 음식점 힘들지.
쉬운 게 아닌데.
어서 오세요. 어? 오빠.
야, 민지. 지나가다 너 생각나서 들어왔지.
저 오빠는 누구지?
오늘 쉬는 날?
아, 여기 내 친구 태야.
안녕하세요. 오늘 일 끝나고 같이 놀자고 온 거예요.
아, 언제 끝나?
안 그래도 이제 막 정리하려고 했어. 잠깐만 기다려.
일단 반했어. 일단 갔어 지금.
정기야.
응?
진짜 예쁘다.
사랑에 빠진 자의 눈빛.
야, 완전 마음에 드나 본데. <laughs> 한번 잘해봐. 매력 어필도 좀 하고. 오케이?
정기 오빠는 아이스크림 사러 간다면서 왜 이렇게 하나?
알아서 빠져줬네.
그러게.
작전 짰죠.
왜 안 오지?
작전.
아, 더워.
민지야, 많이 덥지?
어머, 어머, 저 뭐야?
아, 괜찮아요.
아, 선풍기예요? 선풍기?
전혀 안 시원해.
저 심심한데 노래나 불러줄까?
노래?
더울 땐 노래도.
뭐 불러줄 건데요?
팥빙수 이런 거.
<clears throat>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매너 있고 세심한 데다 노래까지 잘하는 그에게 전 순식간에 빠져들었죠.
어머!
아, 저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우린 연인이 됐고 한 달 만에 동거를 시작하게 됐어요.
오빠 오늘 출근한다 하지 않았어? 오빠 출근하려면 곧 일어나야 되는데.
난 아직도 이런 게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빨리 동거가 가능하다는 게.
아니, 당일도 있는데 왜? 네.
민지 출근할 때 같이 나가지 뭐.
그래도 돼?
괜찮아. 지금 나가면 오토바이도 막힐걸?
근데 여기서 오빠 일하는 데까지 엄청 멀잖아. 근데 왜 굳이 우리 집에서 자?
이유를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그걸 몰라서 물어? <laughs> 너랑 같이 있고 싶으니까.
그럼 오빠, 차라리 오빠 일하는 데 근처에 좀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갈까? 어차피 여기 계약 곧 끝나거든.
진짜? 난 민지랑 같이 있는 거면 너무 좋지.
그럼 내가 집 구할 테니까 오빠가 대출 알아봐줘. 얼마까지 나오는지 보고 결정하자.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대출?
벌써.
아우, 대출 얘기 너무 불안하다.
이왕 같이 사는 거 좀 더 넓은 집에서 잘 살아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땐 저희에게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상상도 못했죠.
전세 대출 상담 좀 받으려고요.
현재 배달업에 종사하시는 거죠?
네.
대출 쉽게 생각할 일이 아닌데.
신용 점수가 좋으시네요.
오.
대출은
긴장되네. 과연 대출 승인이 될지.
전세금 90%까지 가능하시겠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오빠, 대출 된대?
대출 90%까지 된대. 대박이지.
대박일까 과연?
오빠, 바로 대출 받지 말고 금리 비교해서 다른 은행도 가보자. 은행마다 우대 조건이 다 다르대.
아무래도 금리가 낮은 게 좋으시죠?
아, 네.
이럴 때 추천해드리는 상품이 있거든요. 이걸로 대출 받으시는 게 더 유리하실 거예요.
그럼 바로 해주세요.
그는 대출 금리조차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대출을 받았죠.
팔랑귀인가?
대출 갚으려면 아이고.
아.
뭔데? 뭔데 이렇게 눈까지 가려?
좀만 더 기다려봐. 눈 감고 있지?
뭔데, 뭔데?
뭐 또 샀나?
눈 뜨면 안 돼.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왜?
뭔데?
네, 오토바이?
오토바이인가?
오토바이인가? 차구나! 차 당첨!
차를 무슨 돈으로 샀어?
이게 뭐야?
이게 뭐긴 우리의 첫 차지.
뭐? 오늘 차 구경만 하고 온다며. 지금 나랑 상의도 없이 가져온 거야?
아, 그냥
아, 약간 좀 지르는 스타일이구나.
구경하면 질르는 거구나.
예.
뭐?
이번 딜러가 진짜 귀인이야. 다른 딜러는 다 등쳐먹으려고 그러는데 이 형은 되게 진실되게 이야기하잖아.
그런가?
귀가 너무 얇네.
야, 내가 보니까 차 상태도 좋아 보이더만.
아이고.
야, 그렇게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에 차 팔린다?
넘어가네, 넘어가.
그럴까? 오케이.
장사꾼의 말만 쉽게 믿는 게 아니었어요. 특히 친구들의 말이라면 거절할 줄을 몰랐죠.
아니, 차 있으면 좋잖아. 싸게 진짜 잘 가져온 거야.
아, 저런 사람이랑 살면 진짜 미친다니까.
그래서 얼만데?
그래서 얼마야?
600만 원.
어?
오빠가 600만 원이 어디 있어서 사?
무슨 돈으로?
캐피탈 껴서 가져왔는데.
결국 다 빚이란 거잖아.
집 대출에 중고차까지.
생활비가 없어 저 또한 대출을 받았던 상황이라 마음이 너무 답답했죠.
빚만 늘었네.
그러던 어느 날.
민지야, 또 장난이야? <laughs> 아, 진짜 그런 장난 재미없어.
어,
뭐 어디 있는데? 화장실? 거짓말을 디테일하게 치네?
좀 장난칠 분위기 아닌 것 같은데?
많이도 했다.
아, 믿을 수가 없어서 몇 번이나 해봤네.
에휴.
나 어떡해.
사실은 진짜 축복이긴 한데. 아,
근데 이제 준비된 상황에선 축복인데.
그렇죠.
사장님이 나 가게 차리는 거 지원해준다고 했는데 이제 막 사업자 등록도 하고 그럴 텐데.
민지야, 울지 마. 얘기가 들어.
뭐?
계획 없이 생긴 아이지만 그래도 생명이잖아.
그래도 자세가 됐네.
예.
몸 조심해야 되니까 일 그만둬, 민지야. 나도 배달 일 말고 다른 안전한 일을 알아볼게.
둘 다 일 그만둬도 될까?
괜찮아. 내가 금방 다른 일을 찾아볼게.
그의 간절하고 진심 어린 마음에 엄마의 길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아, 이렇게 바람 쐬니까 좋다.
아, 뭐 바람을 쐬 일하러 나가야지 좀.
근데 오빠, 일은 언제까지 쉴 거야?
아,
뭐야, 아직도
그러니까.
안 구한 거야?
오빠, 이제 가장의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지난번에도 일 구하고 3일 만에 그만두고 일주일 만에 그만두고.
거긴 진짜 별로였어. 진짜야.
그러니까 눈높이는 높은 거예요, 지금.
내가 빌린 돈까지 연체되잖아.
금방 일 구할게.
딱 보니까 말만 뻔지름한 스타일 같아요.
오빠 꼭 약속해.
그럼 약속할게. 오빠 믿지?
자기만 믿어달라고 했던 남편은 결국 출산할 때까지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않았어요.
애기 태어났나 이제?
여전히 남자는 저러고 있어. 애는 저렇게 놔두고.
오빠, 기저귀 안 갈았어?
아니 일도 안 하고 애도 잘 안 보고.
집안일이라도 해야지.
오빠!
<laughs> 민지 왔네?
또 웃어.
내가 지금 애 낳은 지 한 달도 안 돼서 돈 벌러 갔는데.
민지 씨가 일하고.
아, 밥 차려줄까? 나 그래도 민찬이 분유도 다 먹였는데. <laughs>
오빠. 나 너무 답답해.
남편 하나만 믿고 꿈까지 포기하며 엄마의 길을 택한 저. 책임감 없는 그를 믿고 저는 살아갈 수 있을까요?